밤이 깊어갈 때 길 위에 서 있는 안전의 수호자 우리 대리기사들. 술 취한 사람들 집까지 데려다줘. 하루의 끝을 함께 해주는 순간들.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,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들 대리기사님, 언제나 함께해. 불빛 가득한 도로 든든한 동반자, 피곤한 하루 끝 안심하고 맡겨. 대리기사님 덕에 마음 편히 쉬어. 집으로 가는 길 편안하게 달려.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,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들 대리기사님, 언제나.